나는 괴물이 아닌데 왜 나만 피해? 이렇게 태어난 게 내 잘못인 거니? 내게 친구 하나 다가올 수는 없겠니? 육식공룡이라 무서워서 그러니. 이런 나도 내가 너무너무 싫어서 초식공룡이라도 되고 싶다고 해요. 하지만 나는 고기를 먹어야만 하는데 이렇게 태어난 게 내 잘못인 거니? 누구 하나 내게 다가온다면 난 정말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. 공룡 친구들은 모두 나를 피하지. 육식공룡들끼리 놀라고 그러지. 하지만 나는 착한 공룡 되고 싶어요. 친구들을 지킬 수 있는 공룡 되고파. 이런 내게 다가올 수는 없겠니? 내겐 사랑이 내 안에 있어요. 내겐 사랑이 내 안에 있어요. 혼자인 게 무서워 나는 외로워.